밥 좀 먹어볼까?
쭉 넣는 넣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얼른 다 줘봐요. 어? 이건 아니잖아. 뭐 하는 거예요? 뭘 먹는 거지?
음? 어, 미안해. 이상한 거 타있나 안 타있나 아빠가 먹어본 거야. 응. 떨어져. 떨어지니까 튀어. 위험해. 어이짜.
뺏어 먹을 게 없어서 내 분유를 뺏어 먹다니. 아, 이러지는 말자고요, 아빠.
자, 다 한 스푼은 기본으로 들어가겠지?
그래, 잘하고 있어요. 팍팍 넣으면 돼요. 더 팍팍.
우유에 타요, 물에 타요? 도저히 모르겠다. 도저히 모르겠어. 아빠가 사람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볼게. 기다려봐. 알겠지? 어, 알았어. 빨리 하라고? 알았어. 아, 주변에 결혼한 사람이.
아빠도 분유 타기는 완전 허당이네. 아, 배고파.
어, 아, 아, 아.
빨리. 아빠 왜 그렇게 굼떠요?
응?
아직 군대 안 갔다 왔죠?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특입니다.
아, 안녕.
예, 너 잘 지내셨어요? 예. 아, 저 다름이 아니고요. 아, 좀, 좀 도움을 요청하려고 전화드렸거든요.
어, 무슨, 왜 무슨 일 있어?
아, 자세한 건 지금 제가 좀 사실 말씀드릴 수 없고요. 알겠습니다. 누나 일단 빨리 와주세요. 잘 모르겠어요. 네. 아, 진짜 힘들다, 규민아. 우리 자고 있자. <laughs> 자, 자고 있자. 규민이 졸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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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졸린데.
<laughs> 규민이 졸.
밥도 먹어야 하고 아빠랑 더 놀.